자, 지금 chaemiko 선수의 화면 잡히고 있는데 요것도 놓칠 수 없죠. 자, 좀 많이 피곤해 보여요 지금.
现在Hunter 的一个 表现呢，要好的话已经是输不起了。
확실히 대기 시간이 길거든요. 대기 시간 동안에 뭐 게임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계속 앉아서 그냥 무념무상으로 기다려야 돼요.
Chaemiko 的话，之 前 我也是去 看他打了 一个月赛，其实我觉得他的 实力应该是远远不止 于这个刚刚那场比赛那个 样 子，所以我们还是期待他有更好的一个发挥吧，我觉得。
아마 체력적으로 지금 좀 많이 힘들어 있을 거예요 지금.
对的，就是有时候我们会看到选手啊， 先看 一下地图。
아니 뭐 보여주자마자 바로 채널 넘겼네.
嗯。 地图方面的话，我们看到 Hunter 是搬掉 了L2 这 张图，那 Chaemiko 是搬掉了 TM，那么第一张
자, 그리고 chaemiko 선수가 Ancient Isle을 끄지 않고 트위스트 메도를 껐어요.
음,
地图的话， 随机到 的是P2 海岛。
확실히 휴나전 같은 경우는 휴먼이 나엘 상대로 트메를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Ancient
这 张图还是比较 有特 色的。
是的。
Isle보다는 트메를 더 끄게 되더라고요.
那么这 张地图上面的胜率，我们来看一下，精灵的话是60%，人族是40%的一个胜 率，是比较偏 大的一点的一 个胜。
자, 터틀락 말은 막 휴먼이 좋다 막 이러는데 막상 지금 이거 뭐 승률 분포도 보니까 나엘 60%, 휴먼 40%죠.
但其实我要说 这40%的 胜率，可能里面有绝大部分是近点拿来的。
是。
所以其实对于这张图来说，精灵尤其在原点的一个优势还是相对比较明显。
그러네요.
嗯，是。那这样的话，我们也是看好这场比赛的两边选手一个发挥。那么再说一遍，这两个选手的话呢，如果输掉本场比赛的话，就要成为第一个离开我
네, 시작했네요.
예.
们本次夏季赛的选手，是比较残酷啊。
对。
但是也是可以说自己是16强嘛，对吧？
자, 패자조 첫 번째 경기 터틀락. 자, 11시 빨간색 휴먼 chaemiko 선수 진영이고요. 그리고 5시 파란색 나일테프 hunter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일단 자리는 대각선이 걸렸기 때문에 hunter 선수 입장에서는 좀 다행이죠. 옆자리인 것보다는.
그렇죠.
자, 그리고 원래 또 터틀락에서 이제 휴나전 할 때 나엘테프가 중립을 좀 써줄 가능성이 큰데, 자, 일단 일단 hunter 선수는 <laughs> 스나트 올린 거 봐서는 그냥 또 이번 판도 역시나 그냥 무난하게 그냥 데몬 헌터를 써줄 것 같고요.
<laughs>
그리고 chaemiko 선수도 그냥 안전하게 아크메이지를 써줄 것 같습니다.
페루전.
자, 무난하게 저 알타베로 팜 올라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hunter 선수도 그냥 무난하게 앞쪽 꺼부기 지역 워사냥 해주려고 해주고 있고. 자, 그 다음 동선 이제 그 다음 이제 서로 각자 하나씩 사냥하고 그 다음 움직임이 중요한데, <coughs> chaemiko 선수가 <coughs> 죄송합니다. 뭐 멀티를 먹을 가능성이 크지만 한 번씩 라지컬도 쓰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타이밍 라지컬도 한번 쓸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음. 근데 chaemiko 선수가 타워러시도 상당히 좋아하죠.
아, 그렇죠.
나엘전에.
타워러시 좋아하기 때문에 타워러시도 한번 쓸 수도 있고요.
네.
자, 일단 옆자리 정찰하고 옆자리 없는 거 확인하고 바로 동선 돌리죠. 자, chaemiko 선수 일단 투팜 그리고 아크메이지. 지금 원래 지금 3팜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3팜을 안 올리는 거 봐서 2팜으로 할 가능성도 없잖아 있어요.
네.
2팜으로 해가지고 빠르게 호로 올린 다음에 진짜 라지컬 타이밍을 좀 빨리
라지컬. 네.
Forces are under attack.
당기겠다. 자, hunter 선수는 그냥 무난하게 그냥 앞쪽 꺼부기 워사냥 해주고 있고요. 아, 3팜 올려주네. 좀 뒤늦게 올려주네요.
음.
자, chaemiko 선수도 아크메이지 나오자마자 바로 일단 앞쪽 와, 요거 센스 좋네요.
이야. 거북이를 끌어가지고 사냥 좀 늦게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잘 다 땡겼어요, chaemiko 선수가.
예. 그 전에 이제 날뿐이 아니라 에콜라이트도 이속이 좀 빠르기 때문에 언데드 유저도 이런 플레이를 예전에 가끔 썼었거든요, 휴먼전에. 다시 요런 플레이는 한 번씩 보여주면 상당히 좋은 플레이입니다. 일단 아이템 Intelligence 멘트 좋고요, 아크메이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hunter 선수도 Intelligence 멘트인데 똑같은 아이템이더라도 효율적인 면에서 다르죠.
A town is under siege.
무난하게 흘러갈 것 같긴 한데 chaemiko 선수가 아예 멀티 생각하고 있네요. 팜을 4판까지 지어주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hunter 선수가 좀 사냥이 이게 너무 체력이 받고 있는데, 원래 이게 Wisp 한 마리 이용해줘가지고 돌아가는 오거들 막, 예.
그렇죠. 비비면서 사냥하면은 좀 체력 관리를 잘 할 수가 있는데 그냥 잡아.
지금 이거는 자기 뭐 문엘 관리 따위 안 하겠다 그거죠.
<laughs>
자, 야, 이거 지금 또 Huntress build이기 때문에 문엘 관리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미 지금 사냥에서부터 망했어요, 지금 hunter 선수가. 이거,
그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거 하나 더, 이거 다 마셔도 이거 풀피 안 되거든요, 이거.
<laughs>
자, 풀피 안 됐어요. 자, 그럼 chaemiko 선수는 또 이제 거북이 지역을 멀티 먹을지 아니면 옆쪽 starting point를 멀티 먹을지 봐야 되는데, 자, 이건 거북이 지역 멀티 먹어도 돼요.
A town is under siege.
근데 옆쪽 starting point 사냥해줄 생각인 것 같고요, chaemiko 선수는.
<coughs> 아, 그냥 다시, 어?
Towering.
Towering! 아!
지금 footman 한 마리로 hunter 소울 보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홀업 올리는 거 보자마자 Towering 달리네요.
확인하고, 예. Towering. 포탈 팔고, 스부의 dust.
자, 포탈까지 팔고요. 예. 자, 그리고 지금 hunter 선수님 완전 놓쳤죠.
예.
지금 멀티인 줄 알고 왔는데 지금 중앙에서 이제 wisp이 보면은, 자, 이거 포탈 타고 와야 되나요, 이거?
깜짝 놀랄 거예요. 밀리다 보면은, 뭐야, 이거? 이런 생각 들 거예요.
일단 Huntress 한 마리도 일단 빠르게 일단 본진 집에 돌아오고 있는데, 자, 문엘은 벌써 다 말랐고요.
못 맞겠는데요?
예.
이거? 예.
이거 못 막을 것 같아요, 이거.
문엘이 없어요. <laughs> 문엘이 없습니다. 야, chaemiko 기가 막힌 판단.
자, 그리고 이거 홀업도 그냥 취소하고, 예.
네, 취소해야 돼요, 이거.
<laughs> 아니면은 그냥 GG를 치는 게.
예. 아, 이거 너무 허무한 게임인데요?
야, 타워 4개 올라오고요. 지금 돈나무 충분하기 때문에 홀지을 자원으로 지금 타워를 온 거기 때문에.
A player's
어?
좋은데.
forces are under attack.
잠깐만. 아, 예. 예, 스부가 있기 때문에.
안 되죠. 예.
예.
예. 야, 또 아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지어진 타워들을 깰 수가 없, 깰 수가 없어요.
아, 타워 숫자 보세요. 우와, 이거 기가 막히네요.
자, Demon M신공 됐어요. 타워 M신공.
<laughs>
못 빠져. 자, 아래 타워 깨겠네요. 근데 빠져나가도 지금 문엘이 없어요.
문엘이 없어요. 네, 상점도 없고요.
또 1렙이라 가지고 2렙이라 가지고 Demon도 죽기도 애매해요, 지금.
Town is under siege.
자, 근데, 금액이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예. 안 돼, 솔직히 이제 아크메이지 죽어도 돼요, 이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푸텍, 아, 취소되고요.
자, 취소.
자, 하나는 아슬아슬하게 완성될 것 같은데, 수리를 붙으면 살릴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근데 수리 붙을 wisp이 지금, 예, 근간에서 뺐네.
네, 근거에서 빼야죠. 예, 그렇죠.
예. 근데 반대로 chaemiko 선수도 이제 가드타워가 3개가 완성됩니다.
아,
그리고 수리 붙은 일꾼이 지금 7마리이기 때문에, 아, 6마리, 7마리이기 때문에 수리수도 충분히 따라가고요.
그렇죠.
야, 풋맨도 지금 7마리까지 쌓여가지고 분산 타겟팅으로 푸틱도 때려주고 wisp도 다 잡아버리고.
이거는 골드리그 본방을 한번 봐야겠는데, hunter 선수 표정이 좀 궁금하거든요?
전 보고 있어요, 지금. 보고 있는데 그냥 어둡습니다, 지금 표정이 상당히.
네.
그냥 양선수 둘 다 지금 좀 체력적으로 지금 피곤한 것 같아요, 지금. 아마 대기 시간이 길어가지고.
그렇죠. 아, Demon Hunter.
아, 자, 자, GG도 아니고 G.
GG. 지지가 아니에요. G. G. <laughs>
자, 노지지 않으신 것도 다행이네요. 자, 이렇게 되면서 chaemiko 선수가 6분 컷 내면서 예, 1대0으로 일단 앞서갑니다.
아주 손쉽게, 예. G 하나, 예.
예.
가끔 저게 쳐질 때가 있더라고요.
예. 자, 지금 chaemiko 선수도 지금 1경기 이겼는데 뭐 별 감흥 없습니다, 지금.
네, 당연히 이기겠다라는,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오, <laughs> 그리고 지금 hunter 선수 지금 안경이 지금 살짝 모니터 가려가지고 살짝 보이는 표정이 모니터 부술 기세인데요, 지금.
<laughs> 관중이 안 들어간 건가요? 관중이 없어 보이네요. 예.
근데 워크래프트 이게 본선 어떤 대회든 관중이 있었던 대회가 그 작년에 한중전 말고는 없지 않았나요? 아마 한중전 말고는 없었을 거예요.
저희가 한 게 작년인가요?
아, 재작년, 잠깐만.
재작년이 아니라? 아, 언제지, 우리?
아, 잠깐, 아, 재작년이죠, 재작년. 예, 작년에는 제가 중국 간 적이 없습니다.
그죠, 그죠?
예, 16년입니다, 16년.
저도. 네, 오래됐네요, 우리의 우정.
그러게요.
<laughs> 우리의 케미 오래됐네요.
딱 2년 전이네요, 2년 전.
아, 근데 chaemiko 역시 확실히 좀 기발하게 좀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chaemiko 선수는.
그러니까 딱 이제 확실하게 상대의 빌드를 체크하고 완벽한 판단을 한 거죠. 딱 홀업도 올리고 있는데 헌터솔까지 올렸네? 헌트 빌드네. 저거의 약점이 딱 타워러시인데 제대로 간파하고 타워러시 날카롭게 잘 들어간 거죠, chaemiko 선수가.
그렇죠.
야, 게임이 6분 컷이다 보니까 서로 돈 나먹힌 게 얼마 안 돼요, 지금. <coughs> 최대 인구수 36, hunter 27, 돈 캔 거 3,000원, 3,600원. 나무는 둘 다 1,000원이 안 돼요.
근데 이거 뭔가 이상한데요?
야, 또, 야, 화면
영웅이 바뀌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chaemiko 선수 지금, 방송화면 잡힌 것도 모르고 막 지금 막 겨드랑이 긁고 있어요, 지금.
<laughs>
진짜 저러고 냄새까지 맡는 것까지 카메라 잡혔으면 진짜 얜 큰일 났다, 지금. 그래도 카메라맨이 눈치가 있어가지고 딱 겨드랑이 긁은 다음에 냄새 맡는 것까지 안 잡아줬는데, 저거 진짜 한 1분만 더 잡았으면은 지금 저거 겨드랑이 맡는 것까지 잡혔다, 저거. 이거 사람 인체에 3대 코카인이 있잖아요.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네? 뭐라고요?
예? 그 마약. 자, 일단 엔션의 승률 나오는데 나엘테프 66%, 휴먼 33%.
네? 뭐야. 지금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방을 새로 파네요. 예.
네. 아, Ancient이네. 맵이 잘못됐었나 보네요.
아, 두 번째 map Ancient. 방금 맵 뭐였었죠?
네, 네.
못 봤었는데. 아이콰일이었었나요?
에코였는데, 네. Ancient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coughs> 아, 근데 chaemiko 선수가 그 피부 질환이 있는 거 아실 분은 아실 텐데, 그 아토피가 있어가지고 원래 좀 많이 긁습니다, chaemiko 선수가. 그 몸 전체를. 그래서 약을 꾸준히 바르는데 그래도 요즘엔 좀 나아진 것 같아요. 그 처음 같이 살 때는 어우, 몸에 좀 아토피가 좀 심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많이 괜찮아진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뭐 진작 얘기하라고요? 난 다들 알고 계신 줄 알았지. 아님 말고. <laughs> 아, 잠깐만, 내가 레드 안 눌렀구나. 어이씨, 어그리 korea 될 뻔했네.
아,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예. 자, 두 번째 경기 이제 시작하네요.
아, 새끼손가락이 아프네요. 아, 벤치 들 때.
여보세요?
아, 네.
예.
들리십니까?
예.
네. Ancient Isle입니다.
자, 이번에는 일단 1경기를 좀 수월하게 이겼기 때문에 1경기를 수월하게 이기면 2경기도 욕심 나거든요. 중립 towering 쓸 가능성 한번 예상해봅니다.
그쵸. <laughs> 아, 그건 너무, 자, 보죠.
선배력 한번 예상해봅니다.
아, 예, 알타.
아, 아니네요. 예.
예. 자, 소개해 주시죠. 예.
예, 보시는 진영. 자, 두 번째 경기 맵은 엔션 아일이고요. 자, 보시는 진영 빨간색 human. 아, 잠깐만. 네, 화면 제가, 저도 지금 정신이 없어요. 지금 저도 화면을 안 넘기는데. 자, 보시는 진영 5시 빨간색 human chaemiko 선수 진영이고요. 잠깐만요.
예, 화면이
뭐지? 예. 왜, 아, 순간 로맨틱이랑 소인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좀 깨졌네요. 화면 좀 바꿔주세요.
예, 예. 자, 됐습니다. 예. 5시 빨간색 human chaemiko 선수 진영이고요. 자, 11시 파란색 나이트엘프 hunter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일단 무난한 워사냥 해주고 있고, 일단 hunter 선수는 뭐 딱히 뭐 새로운 뭐 전략 build라든가 준비한 건 없어요. 일단 하던 대로 하는 거고, 일단 chaemiko 선수도 하던 대로 하는데 일단 상대의 build에 맞춰서 맞춤 build를 좀 써주고 있는 모습이죠, chaemiko 선수는.
예, 예, 그렇습니다. 만약에도 이번에도 hunter 소울 올리면 이번에도 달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예. 아마 달린다면은 2렙을 찍고 달리겠죠.
그쵸.
근데 엔션 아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hunt build를 쓰면서 호로 벌리는 그 build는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이렇게 무난하게 아처를 뽑아주거나 아니면 용병 빼내기를 해줄 것 같고요.
앞에, 예. 그쵸. 그쵸. 용병은 뭐, 아크메이지가 워제를 소환할 때 뭐 1렙 워젤이든 2렙 워젤이든 간에 아프기 때문에 그 워제를 좀 더 쉽게 제거하기 위해서 priest를 구입해서 그 abolish를 해서 제압을 하는 거죠.
그쵸? 예. 예. 근데 장지호 선수는 보통 이제 엔션 아일이나 뭐 틈에 용병 있는 map에서는 아마조니아나 양쪽에서 이제 berserker랑 priest 다 뽑아내거든요. 그리고 이제 human이 멀티 먹을 타이밍 때 이제 멀티가 완성되고 이제 footman만 있을 타이밍, defend 안 된 타이밍 때 엄청 큰 피해를 주는데, 자, hunter 선수도 그런 플레이를 한번 보여줄지 봐야겠습니다. 근데 아마 hunter 선수가 빼내기를 제가 봤을 때 잘 못할 것 같아요, 이 선수가.
<laughs> 그래도
그래서 아마 빼내더라도 그냥 priest 하나만 빼내지 않을까 싶어요.
자, wisp 하나. 아, 이거 그냥 아크메이지가 욕심부려서 갈만했는데 P1 남고 살았네요.
예.
1.
아, 이럴 때 좀 기분 나쁘거든요, human 입장에서.
그쵸?
자, 그러면 hunter 선수는 1렙 멀티.
어? 1렙 멀티?
자, 그거 보고 자, 바로 지금 hunter 선수 견제가죠.
이번에 좀 결과가 다를 것 같습니다.
자, 네, 일꾼을 5마리밖에 안 데리고 왔어요. 보통 6마리 데리고 오거든요. 자, 이러면 사냥이 좀 더 느릴 수밖에 없어요. 자, hunter 선수 근데 아래에서 위로 가는데 위로 가는 게 좀 더 동선상으로 더 빠른데, 자, 일단 도착했지만 사냥 다 끝냈고요. 자, 이몰 한번 쓸 것 같은데, 아, 마하번.
마나번.
자, 이러면 견제 안 되죠. 자, 이러면은 그냥 이번 판도 지금 chaemiko 선수가 좀 무난하게 지금 게임을 가져갈 것 같은 그림이에요.
그리고 리젠링도 지금 초반에는 상당히 좋거든요, 아이템이. 피 관리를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리젠링 좋죠. 예.
물론 뭐, 에펜이나 구클러가 더 좋았을 수도 있겠는데, 저는 이 리젠링도 괜찮다고 봅니다, 지금은.
이게 케바케긴 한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1순위로 가장 좋은 게 저는 어택클로를 좋아하고 2순위가 저는 에펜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초?
잠깐만, 아초.
오?
에펜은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아까 초반에 1렙 했을 때.
Town is under siege.
그래서 리젠링은 예.
그래서 근데 중후반 넘어가면 오히려 좋지 않나요? 세컨에게 주게 되면.
근데 보통 돈이 쪼달리기 때문에 보통 이제 에펜 나오면은 파는 선수들도 많습니다. 대부분 선수가 초반에 다 팔아요, 에펜을.
Human user, human 선수들이.
어차피 마하번 당하면은 에펜 있으나 없으나 그냥 뭐, 예, 비슷하기 때문에, 예, 그냥 거진 팔아버립니다.
나엘전에서는 판다.
예.
그렇죠. 그것도 맞는 판단인 것 같네요.
예.
마나가 많아봐야 어차피 마나만 더 깎이고 체력이 더 줄으니까.
그쵸. 자, 그리고 chaemiko 선수 엄청 안전하게 하는 게 럼버밀 찍고 타워 먼저 짓고 홀을 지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홀 먼저 질 법한데. 자, 근데 홀,
자, 용병 잘 빼주고 있죠. 자, 근데 priest 아직 돈이 안 돼서 못 뽑고 있어요.
예. 근데 이거 홀을 살짝 한 칸 좀 멀리 지은 것 같기도 한데, 한 칸 좀 멀리 지은 것 같죠, 지금?
네.
홀을?
아, 이거 살짝 저도.
네! 아, chaemiko 선수 지금 체력 방금 MC 됐는데 풀어줬어요. 근데 두 번째 MC, 이건 hunter 선수의 실수입니다.
자, 와, 버서커. 네.
자, 저 priest까지 잡힐 뻔했고요. 자, 이거 망했죠.
이속이 같거든요, footman이랑. 그래가지고 그냥 빼면은 MC0 안 당하는 건데.
자, 그리고 또 이제 2렙이 아니라 2배진이 없어가지고, 아, 완전 망했죠, 이거 hunter 선수.
다. 네.
이거 그냥 게임화면 말고 hunter 선수 화면을 잡아드리고 싶은 게 뭔가 그냥 샷건 칠 것 같아요, 게임 진 다음에. 뭔가 표정이 샷건 칠 것 같은 표정이라 가지고 그냥 게임화면 말고 그냥 hunter 선수 화면을 집어주고 싶은 마음이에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저 완전 망했죠, 이거. 뭐 버서커도 잡히고 데몬 헌터도 폴도 못 끼고 포탑 타는데 문엘도 없어가지고 풀피 못 채우고.
그러면서 chaemiko 선수 혹시라도 멀티를 던졌나 아크메이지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심시티가 상당히 좋은데요.
그래서 chaemiko 선수가 심시티를 생각하면서 짓는 선수 중으로 좀 유명하기 때문에 심시티만큼은 엄청 찰지게 잘 지어주죠, chaemiko 선수가.
멀티 지역, 네. 자, hunter 우왕좌왕하고 있어요.
예. 저도 이
자, 거기에 로어 타이밍에 딱 정확한 찌르기.
아, 자, 워터는 2렙 워터는 아니지만 1렙 워터라도 또 footman도 다수 있고요.
그렇죠.
이 두 개 다 캔슬 가능하죠.
아, defend까지 완료가 됐어요, 벌써.
야, 이 타이밍이 벌써 defend 됐다는 소리는 그만큼 게임이 유리했었다라고 반증하는 그 증거죠.
자, lore를 또 밖에다 빼서 짓는데, footman이 피 없는 게 가다가 봤죠. 이거 때릴만 하거든요, lore? 아, 네, 나가시 때문에.
아, 네, 이게 아니, 나가셔가지고 요거는 그냥 포탈 안 타도 돼요.
네. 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footman 한두 개 준다 생각하고 그냥 걸어서 빠져도 되고요.
그렇죠.
저 priest까지, 아, 문에 마셔주고요.
저 선수가 와카에서 000한테 스타폴 쓰던 그 선순가요?
아, 그 선수는 다른 선수입니다. 그 TH 선수한테 한 번 이겼던 그 선수가, 아, 아이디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hunter 선수 아니고 그 무슨 롱워커인가? 어쨌든 hunter 선수,
아, 롱워크.
예, hunter 선수는 아닙니다.
A town is under siege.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그 게임도 TH 선수가 좀 방심해가지고 그냥 졌던 게임인데 그것만 지고 나머지 게임 다 이겼었죠, TH 선수가.
자, 다시 lore 한번 cancel 노립니다. 이거 그냥 디토 해버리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2렙부터였으면 cancel인데 1렙부터라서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아, 예. 완성되고 repair 들어가면 지키겠네요.
아, 근데 demon이랑 지금 나가시 병력도 다 빠진 게 아니라 나가시랑 아처들은 그냥 사냥해주고 demon만 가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데 지금 아처 하나랑 water 하나에 지금 너무 우왕좌왕하는 느낌이 또 없잖아 있고요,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심지어 트리 올린 것도 걸렸어요, 지금.
게임이 안 풀릴 때 안 풀린다고.
Town is under siege.
그죠.
자, 4패로 이번 골드리그에서 가장 먼저 탈락 위기에 있는 hunter 선수입니다.
맞네요. 한 판도 못 이긴.
예. 그리고 가장 먼저 탈락 위기에 있는 선수예요, 지금 hunter 선수가.
<laughs> 그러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뭔가 슬프지만.
예. 자, 벌써 또 홀업 완성된 chaemiko 선수고요. second 알케 한번 써가지고 또 그냥 압박 보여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two sanctum 올라가고요. 자, second은 역시 중립이죠. 자, 근데 인구수가 지금 막혀가지고 팜, 땡겨주기, 예.
아, 예. 팜을 지어줬네.
앞마당에 있는 human, 그쵸? 저거 footman 3마리로 땡겨지어줘야죠. 자, farm 지어지기 전에 앞쪽에 그냥 노로버시어 잡아주고 있고요.
이 게임은 그냥 chaemiko 선수가 그냥 빠르게 그냥 7, 80으로 그냥 upkeep을 깨버린 다음에 러쉬 가면 못 막을 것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같거든요.
아, 나가시. 타이밍 러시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딱 chaemiko 선수가 그냥 완벽하게 이 타이밍은 딱 이제 hunter 선수가 트리를 앞마당에 안 치고 이제 자원을 캘라고 하는 순간에 chaemiko 선수가 그때 이제 70병력으로 러시 와버리는 거. 그 타이밍 때 그냥 무난하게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자, 어볼 아직 안 돼 있죠? 돼 있나요? 예.
자, 나가시, 자, 일단 먹어주고요.
이거 안 돼 있나요? 자, 나가시. 자, Demon Hunter. Portal 없어요.
Demon Hunter, 자, 비비기!
야, 비비기! 아, Demon 전사.
스틱! 자, 나가시, 자, 힐스 하나 써서 살려줬고요.
자, 포탈.
자, 포탈 넘겨주고요. 자, demon 잡은 거면 뭐 말 다 했죠, 이거는 또.
네. 근데, 아! 버뮤다.
아. <laughs>
조드성의 저주.
자, 그래도 뭐, 아, 네. 아, 나무 그 업그레이드 안 하는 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차피 저 럼버밀 심시티가 말 그대로 이제 상대 공격 왔을 때 좀 수월하게 막기 위한 심시티였기 때문에 이제는 의미 없어가지고 깨줘도 되죠. 자, chaemiko 선수 그냥 50 바로 깨고 그냥 라지컬로 그냥 앞마당 밀면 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 chaemiko 선수가 얼마나 유리하면은 상점도 안 지어놨어요.
아, 그러네요.
아니, 지어놨는데? 아, 저 밑에 쪽에 지어놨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까 봤는데도 네, 제가 깜빡하고 있었네요.
아, 그러네요. 자, 50 유지 아직은 살짝 해주고 있어요. chaemiko 선수.
아마 chaemiko 선수가 지금 barrack에 저 라이플 업그레이드 완료되면은 깰 것 같네요. 아, 지금 이제 바로 깼네요. 딱 롱 업그레이드 완료되기 직전에.
Town is under siege.
네. 모아주고 있어요, 본진의 병력을.
아마 지금 chaemiko 선수도 그냥 마음 편하게 지금 게임하고 있을 거예요.
아, 왜?
지금 이미 자기가 승기를 가져왔다는 거를 지금 알고 있을 겁니다.
아, 저는 인피 선수가 과연 뭘 할지가 기대가 되네요. 휴먼이냐, 나엘이냐, 오크냐,
아마 그래도 일단 그래도 대회에서 지금 오크 한번 썼다가 지금 혼줄이 지금 크게 한번 났기 때문에 그래도 최종전에서는 human 한번 써주지, human을 그냥 하지 않을까 싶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Undead? Undead를 할 가능성은?
근데 undead는 근데 인피 선수가 요근래 ladder에서 랜덤을 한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오크 아니면 human을 했는데 <coughs> 요즘에 인피 선수가 undead한 걸 많이 못 봐가지고 아마 undead는 <coughs> 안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undead를 좀 했으면은 할 가능성도 있는데 undead 안 한 지 오래됐거든요, 인피 선수. 그래서 아마 그냥 오크 아니, 아, 오크 잠깐만, 나엘 아니면은 human을 할 것 같아요. 오크는 아마 안 할 겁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아까 죽었던 Demon Hunter 다시 나와줬고요.
자, 인구수 70. 70입니다, 인구수.
예. 딱 그리고 지금 이제 hunter 이제 막 이제 멀티돌 이 타이밍 때 그냥 일꾼 다 데리고 러시하면 돼요. 자, spell 두 개도 나와줬고요. 자, chaemiko 선수 딱 지금 타이밍이죠. 그리고 hunter 선수는 포탈도 없어가지고
기가 막힌 80 타이밍.
Town is under siege.
이거 앞마당 돌아오려면은 자, 삥 돌아서 돌아오죠.
자, 아, 이거 힘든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인구수 52, hunter. 자,
자, 곰도 지금 한 마리도 없고, 자, 이거는 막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공방업은 스펠 01업만 돼 있는 상황. 네, 따로 다른 걸 눌러주고 있진 않고요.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병력 먼저 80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요될 때 이제 아마 업그레이드 눌러줄 텐데, 근데 지금 충분히 돈 여유 돼가지고 눌러줘도 되는데 교전 중이라 지금 신경을 못 써주고 있는 거죠 지금. 자, 원래 같으면은 나엘테프가 이 타이밍 때 illusion도 나 있으면은 human이 제일 싫어하는 게 타이밍 러시 때 제일 싫어하는 아이템이 illusion 하는데, 뭐 지금 곰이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illusion 한다 뭐 demon 뽑아준 거 무섭지가 않죠 지금 human이.
자, human 병력이 줄질 않습니다.
예. footman이라도 다 잡으면 성공이에요. 자, 그래도 워랑 곰 끼고 잡아주고요.
자, 스펠 하나.
원래 이러면서 또 이제 지금 저 tree를 wisp이 나와가지고 수리를 다 해놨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또 이 시간을 벌면서 이제 계속 추가되는 병력으로 막는 건데, 지금 hunter 선수는 지금 그 플레이가 지금 하나도 안 되고 있어요. 원래 여기서 지금 저 트리를 수리 진짜 다 끝내고 계속 돈 캐고 있었어야 돼요. 저 지금 너무 늦게 나왔죠 지금 wisp이. 원래 교전하면서 이미 트리는 만피가 돼 있어야 돼요. Wisp이 수리를 해줬어가지고.
자,
자, chaemiko 선수는 인구수 78이고요. footman이 죽은 병력은 계속해서 이제 뭐 magical이라든지 spell, rifle로 충원되고 있고요. 자, hunter 선수는 인구수가 늘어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나가주시지 3레벨. 멀티는 마비가 됐어요.
예.
wisp이 하나가 깨고 있습니다.
아, 이제 human 병력 하나 찾기가 이제 나엘이 힘들었어요. 그리고 나엘도 지금 병력 정비를 한번 해야 되는데, 자, 곰은 좀 쌓이기 시작하나 곰들 피 상태가 안 좋고 리줌 하나도 없고요. 아, 그리고 곰 한 마리는 mana 없어서 변신을 못해요.
아, GG.
GG.
너무 쉽게 chaemiko 선수가 최종 진출전에 올라갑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서 일단 최종전도 chaemiko 선수가 2대0으로 이기면서 최종전 마지막 인피 선수 대 chaemiko 선수가 붙게 됐습니다. 거기서 이제 여기서 이기는 선수가 마지막 8강 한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자, 지금 chaemiko 선수는 뭐 이겨도 지금 표정이 당연히 이건 내가 이길 게임이고 인피 선수와의 게임을 지금 걱정하고 있는 표정이에요. 그리고 hunter 선수는 그래도 멀리서 왔지만 안타깝게 한 경기도 따이지 못한 채 가장 먼저 이번 골드리그 본선에서 탈락한 선수가 됐습니다.